여러분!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드라이브 엠파이어 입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예고를 하나 해드렸죠. 뭐냐면은 제가 이 람보르기니를 색칠을 한다는 거. 자, 하얀색으로 바꿨고요. 자, 그리고 새로 산 차가 한 개 있습니다. 자, 뭐냐면 바로 이 벤츠. 벤츠하고 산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하는데 진짜 많이 걸렸어요. 번개 붙이는 거 보이시죠? 방금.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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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방금. 자, 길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저도 실시간 방송을 하고 싶은데 실시간 방송이 안 되더라고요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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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자, 그럼 올라가는 동안 어디를 좀 가볼까요? 자, 바로 밑으로. 하하하하. 오, 오, 아! 방금 맞히죠? 방금 보셨죠? 방금 저 죽을 뻔했어요. 살려줘. 아! 살려주세요! 가슴이 말해준다. 어머. 유치원의 웃음극장 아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써주세요. 저한테요. 자, 이번엔 포르쉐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벤츠 타고 왔습니다. 자, 이 벤츠가 만약에 유턴을 한 다음에, 자, 여기 들어가서, 자, 저기 교직원형이잖아요. 저기 가면 안 된다고 써있는데 이건 제 규칙입니다. 제가 만들어낸 거예요. 따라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거 이름은 정확히 영어로 써야 됩니다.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일단 다른 게임으로 들어가야 되나? 재미없어서요.
자, 오오오오. 제가 경찰이 돼보겠습니다. 속도. 자, 옆에 친구가 탔네요. 자, 저는 이 친구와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우리의 친구 끝까지 있군요. 자, 그럼 이상한 길로 몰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칸을 다시 돌려서 자, 지금 차에서 내려서 여러분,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를 하고요. 자, 구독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다 눌러주시면 빠빠이.